오늘의 한 뉴스. 송가인 브랜드 평판 트로트 가수 여자 부문 일 위 기록. 송가인이어라. 가수 송가인이 칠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탑 파이브에 오르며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송가인은 이십오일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공개한 이천이십일 년 칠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여성 트로트 가수 중에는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위 영상은 지난번 트롯 매직 유랑단 퇴근길 영상입니다.
힘들어. 아유, 오늘 하루 이 회분을 녹화를 하니까 힘들어가지고. 아이고, 말씀을 하세요. 저 보러 왔잖아요.
보고 싶었어요, 가수님?
<laughs> 아.
눈에 담아야지. <laughs> 이거 드시죠.
사진 하나 찍어야 돼. 우리. 어, 이거 뭐야? 오!
허리 아프시니까 자빠지 자빠지.
오메 오메. 우와, 갑자기 갑자기 과일 바구니를 왜요? 오늘 무슨 날이에요?
이건 과자예요.
이거 뭐야 또?
과자예요.
옛날 과자, 옛날 과자 좋아하죠.
옛날
대박 진짜요. 감사합니다. 아유, 나는 뭔 전생에 뭔 복을 타게 나가 이런 선물을 받아 진짜. 또 있어. 또 있어.
무거워, 무거워 저기.
감사합니다. 아유, 드릴게요, 드릴게요.
빨리 드려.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한 마리 키우세요.
이게 뭐야?
<laughs>
<laughs> 뭐야 이? 이야, 아, 아, 저녁 먹 여기서 다 먹죠.
식사는 하셨.
음, 감사합니다.
누군지 모르시겠어.
알겠는데요?
알, 그래도 알죠. 그래도 알아요?
왜 몰라요?
내가 이렇게 오는 게,
거의, 거의 매번 보는데, 매주 보는데.
응. 변신했어. 근데 매, 이렇게 오는 게 없- 없었잖아요. 거의 다 모자 쓰고 와갖고.
맞아요. 항상 모자 쓰고 오셔가지고.
응.
아니, 왜 몰라요?
누군데요?
닉네임을 이제 부를 수가 없어요. 네, 네.
저도 모르시죠?
아니, 아니 매주 보잖아요.
맞아요. 이름을 한 번씩 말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게 말이야.
말 안 해?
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을 못하겠어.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빨리 가세요.
빨리 사진 다시 찍어요.
<laughs> 가서 쉬세요.
또 사진 찍을까요?
애, 애쓰셨어요.
으짜. 가수님 한 번만 봐줘요.
감사해요.
따라라라.
아이고 힘들게 그만하자.
<laughs> 네.
빨리 가요. 네, 오늘 애쓰셨어요.
아,
안녕하세요.
백신.
아, 아직 못 맞았어요.
아이고야.
네, 뭐 이렇게 좀 어디서 뭐 추첨해가지고 한다고 네, 들어가지고.
네.
빨리 하셔서 얼른 맞으세요.
네.
네, 얼른 맞고 우리 콘서트에서 만납시다.
예.
근데 금, 금방 한, 내, 제가 일단 칠월 달부터는 이제 공연 다 이제 재개한대요.
아, 일요일 잡았는데 취소됐어. 근데 우리
단독 콘서트
그렇지요.
맞아요.
아무래도 가는 중요한 거니까.
거기 가야죠.
공연장 이제 막 다 이제 대열을 이제 시작한대요. 그래서 이제 저 연말에 하지 않을까요? 네. 공연장에서 뵈야죠. 일열에서 어머!
일렬에서.
올해는 디너, 디너쇼도 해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얼른 가세요. 빨리 가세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얼른 얼른 가세요.
별별사랑이 안녕.
<laughs>
가수님, 네, 갈게요. 네.
고생하셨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빨리 얼른 가서 쉬세요. 얼른 가서 쉬세요. 빨리.
네. 아, 왜 가세요?
아이고, 그만 빨리 가셔. 얼른.
어, 사랑해요. 오기. 또 봬요.
못 가시네. 빨리 가셔요.
힘찬 월요일 되세요. 감사합니다.